아, 아,
자, 이쪽으로 와서 다리 치마 입듯이 한번 입어볼까요?
아.
이모 잡아. 넘어지겠다. 이모 잡으세요. 옳지.
응,
잘했어요. 네, 치마는 그때 좀 커서 허리 자기가 줄여놨었거든요.
네.
네.
응.
자,
그래서 까만 거 입히고 입힐 거야?
아니, 나 쟤 저기야만 입을 거야, 메리야스.
네. 어. 안 추울까?
네.
안 추워.
어.
그 안에 뭐 추워.
어.
와, 채연이 이쁜 꽃치마다.
와, 이뻐.
우와, 예쁜 치마다.
어머, 너무 이쁘다.
<laughs> 표정 봐.
너무 이뻐.
아, 또 시작했어.
에이, 너무 이쁘다, 근데.
예쁘다. 여기 앞으로
어머, 진짜 이쁘다. 어머.
팔 딱 안 끌리게.
완전 공주, 공주.
아우, 예뻐라.
세왕공주. 와, 입히는 거 잘 봤다가, 입힐 때.
네, 여기 뒤에 이렇게 리본 묶어주시면 되고요.
네.
너무 꽉 묶으면 애기는 답답해서 싫어하거든요.
응,
아, 네.
그러니까 조금 느슨하게 여기 너무 꽉 조여.
응.
엄마처럼 조이지 마시고 이 정도만 하시면 되세요.
네.
네, 요거 모티브 달아놨고요.
음.
아, 네네.
네, 그때 애기 건 없어가지고, 예. 팔 나보세요.
아, 귀여워.
조금 추우니까 안에 하얀색 들어있는 거 <laughs>
아, 그냥 메리야스만 입히려 그랬는데.
추울 것 같은데.
춥지 않을까, 애기는?
그러니까.
추울 것 같아서
내가 생각해도 내기 춥지
나 하얀 티
하얀색 티를 하나
않을까?
없는데, 채연이.
입히는 게 예쁠 것 같아요.
그냥 하나 사자.
하얀 티를 아예
그냥 하나 사.
엄마 보여줄까요?
두질 않거든.
어머, 너무 이쁘다.
엄마 봐봐.
어머, 야.
아이고.
너무 이뻐요.
<laughs> 채연이 거울.
어머, 너무.